아, 이건 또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게 이 버튼식이 아니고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싸니카.
네, 반갑습니다. 자, 차 앞에 왔는데요. 자, 요 모델입니다. 이게 지금 좀 붙어 있어 가지고 아, 요렇게 좀 봐드릴게요.
네.
신형 엠블렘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휠 상태도 좋고요. 네, 어디 뭐 이상이 있는 부분도 없고, 교환 판금 전혀 없고요. 누유도 없고. 근데 외관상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썬루프 이런 데도 보면은 되게 깔끔합니다. 외관 상태도 좋고요, 사장님. 핸들 가죽 트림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네요, 사장님.
어, 많이 안 탔네요.
예, 많이 안 탔습니다. 크렐 사운드 들어갔고요. 요런 데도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자, 요런 데도 키 두 개. 신차 에이에스 이런 거는 빵빵하게 다 살아 있는 거고.
네. 뭐, 뭐 연식 좋고 키로수 짧으니까 뭐 새 차 같네요.
네, 그냥 새 차 같아요. 안에 실내도 담배도 안 편 차량이라서 쾌적합니다, 냄새도.
네. 아,
<laughs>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따가 잘 해서 깨끗하게 해서 보낼게요, 사장님.
네.
예.
싸니카.
안녕하세요, 싸니카의 변딜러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요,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이천이십이 년식. 이 차량 지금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실내나 이런 것들도 그냥 새 차 수준의 그대로 나와 있는 이런 차량을 원하셔서 요걸로 어, 출고를 하게 됐는데요. 일단 구인승입니다. 디젤의 구인승인데요. 전액 할부로 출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차 뭐 일단 다 보여드렸고요. 우리 고객님한테 시원하게 그냥 보시자마자 그냥 바로 보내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지금 저녁 시간 다섯 시인데 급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에이에스도 살아있고 뭐 문제될 게 전혀 요만큼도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예, 그런 모델이네요. 자, 이렇게 카니발 이제 출고 준비도 다 끝났고요. 아, 요즘에 이제 제가 어, 저신용 장기 렌트나 이런 걸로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중고차도 이렇게 다 해드릴 수가 있고요. 전액 할부나 전액 리스, 그리고 뭐 신차 장기 렌터카, 정상적인 신용에서도 할 수 있는 모든 차량들은 제가 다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어떠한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요, 제가 좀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렇게 믿고 어, 우리 고객님 이렇게 차량 잘 선택해 주셔 가지고요, 감사드리고요.
깨끗하게 잘 해서 대구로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니카였습니다.
네이버를 통해 싸니카를 검색하실 때는 꼭 싸니카 변딜러라고 입력해주세요. 카페에 오시면 다양한 렌트 차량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